근데 우리 호두기름 효능에 대해서 한마디도 너무 안 했나?
에? 예쁘다.
호두기름 효능이요?
아니요? 괜찮아요.
괜찮아? 자막으로 띄우면 되겠다.
어머.
향 난다.
뭐야? 음.
이게 원래 고급진 향인데, 호두가. 맛있네. 빵 발사믹에 호두기름 해가지고 먹으면 맛있을 것 같아요.
음, 바게트 같은 거 이렇게 찍어서.
네. 제일 좋은 건 호두파이 먹기 전에 낼 때 위에다가 한번 이렇게 살짝 발라가지고 내면 사람들이 막
음,
오.
이거 드셔보세요.
여기도 있어.
그건 발사믹만 있잖아요.
음.
호두기름 좀 쳐드세요. <laughs> 전무님, 호두기름 좀 쳐드세요.
어, 고추 맵다.
줄까요? 진짜로. 전무님, 기름 좀 쳐드세요.
그럴까?
잘 들어야 돼요, 이거.
많이 쳐먹어요, 여러분.
네, 기름 많이 쳐먹을게요.
유과장을 많이 먹어야 돼.
아, 더 쳐먹어요.
네.
<laughs> 더 쳐먹으라고.
이게 늙지도 않고 머리가 좋아진대. 유과장을 특히 많이 먹어야지.
여기도 좀 뿌려주실래요?